자, 기다렸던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경기 전 양팀 감독은 서로 웃으면서 악수를 했지만 경기 결과에 따라서 양팀 감독 표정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아, 공격에 힘이 빠지는군요. 옵사이드 선언. 파울로 디발라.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맨디, 제이미 바디. 볼 회전시키는 디발라. 두샨 블라호비치. 도글라스 루이스. 결정적 기회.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그런 축구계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마레즈 한 방이 있는데요. 마누엘 로카텔리 좋은 움직임인데요. 미레티, 하비반스가 나타납니다. 마레즈의 터치입니다. 코스티치. 자, 중앙에 자유로운 선수가 있죠. 찬스죠. 오늘의 하이라이트와 같은 장면입니다. 멋진 골 터졌습니다.
아, excellent! 멋진 골입니다.
월드 클래스 침착성입니다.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아, 저렇게 돌파 이후에는 마무리하기 쉽지 않은데 대단하네요.
블라호비치, 케인인데요. 자, 브레메르에게 공이 왔어요. 키에사, 공 잡는 케인, 패스 차단.
자, 틸레만스. 부담스러운 공격수입니다. 바디. 여우군단 돌풍의 주역 제이미 바디.
아, 정말 엄청난 순간 스피드로 뒷공간을 허무는 장인이죠.
깔끔하고 아름다운 개인기를 보여줍니다. 좋은 기회. 이것은 클래스를 입증하는 골입니다. 기가 막힌 골 터졌습니다.
정말 unbelievable, 믿기 힘든 득점이네요.
이 팀의 캡틴이 해결합니다.
아, 정말 영양 만점의 골이네요. 주장의 면모를 확실하게 각인시킵니다. 아, 정말 좋은 타이밍에서 나온 추가골입니다. 이 골로 승리가 더 가까워지겠는데요.
하비반스가 이동하면서 받습니다. 자, 틸레만스, 미레티, 마누엘 로카텔리 좋은 움직임인데요.
아, 뚫어내.
슛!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이 선수가 결정지을 때 언제나 평온하죠. 멋진 마무리입니다.
아, 저 선수 정말 슈팅 기술이 좋습니다. 정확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멋진 개인기 성공시키면서 관중들의 박수를 이끌어냅니다. 열렸습니다. 골키퍼 손쉽게 막아냅니다. 인저리 타임 2분 주어집니다. 블라호비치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 주심의 휘슬과 함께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전반전은 일방적인 흐름이었는데요. 후반전의 분위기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바디. 여우군단 돌풍의 주역 제이미 바디.
아, 정말 엄청난 순간 스피드로 뒷공간을 허무는 장인이죠. 아, 오늘 수비진이 너무 불안하네요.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유리 틸레만스. 자, 이건 반칙이죠.
네, 이건 뭐 명백합니다.
아, 높낮이 조절이 되지 않은 슈팅입니다.
자, 지금 직접 프리킥은 글쎄요, 좀 힘이 들어갔나요? 정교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파비오 미레티, 로카텔리인데요. 리턴 패스. 유리 틸레만스. 벨기에의 중앙 미드필더 유리 틸레만스, 안정적인 볼 터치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본기가 우수한 중앙 미드필더죠. 그리고 또 공격 가담 능력도 매우 뛰어납니다.
블라호비치, 주심 휘슬 불면서 프리킥 선언. 마누엘 로카텔리 좋은 움직임인데요. 판단 좋았습니다. 잘로. 반칙입니다. 반칙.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낭팔리스 맨디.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멋진 힐패스. 페데리코 키에사. 케인인데요. 루이스. 상대 공격의 흐름을 딱 끊어냅니다.
아, 수비 능력 좋습니다.
브레메르인데요. 좋습니다. 도글라스 루이스. 아, 좋은 개인기인데요. 잡아놓고 슛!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미레티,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맨디, 제이미 바디. 올릴 수 있는데요. 아, 오늘 이 선수 태클 성공률 대단합니다. 루이스. 측면으로 펼쳐줍니다.
좋은 기회. 환상적인 골이 터졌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멋집니다.
오늘 수비 라인을 완벽하게 붕괴시킵니다. 계속된 득점입니다. 5대 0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오늘 경기는 일단 축구 전문가들 그리고 팬들의 예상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강팀이 확실히 왜 강팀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상대로 경기를 완전히 지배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찬스도 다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연결하고 있고요.
케인인데요. 자, 대기심이 3분 인저리 타임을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예상됐던 인저리 타임 3분이죠.
수비 지역에서 공 인터셉트. 미레티 잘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 이대로 양 팀의